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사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은 몇 시야? 지금 다섯 시 오십 분이거든요. 근데 해가 많이 길어져 가지고 아직도 훤합니다. 지금 여섯 시가 거의 다 돼가는데 훤하죠. 뭐 해가 중천에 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저번에 일을 하다가 material이 부족해 가지고 지금 여기 피니시를 못했거든요. 지금 이 끝에 대는 이 슈룰러가 없어 가지고 여기를 마무리를 못했어요. 근데 오늘, 어, 이 물건이 나오면서 여기 빌더에서 지금 이게 급하다고, 그래서 다른 일 진행하는 거 부랴부랴 다 스톱시키고 이쪽으로 와서 지금 마-, 오늘 완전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라웃까지. 자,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어, 이 타일은 쓰리 바이 식스 타일이 되겠고요. 브릭 패턴으로 붙인 겁니다. 요 기둥에 시트가 있고, 여기 지금 샴푸 놓는 데거든요. 이걸 지금 reach라고 합니다. Reach. Reach가 하나, 둘. 그리고 여기 시스템은, 어, 아웃사이드하고 인사이드하고 이 구분하는 그 도어가 없어요. 그러니까 도어가 없이 지금 여기서도 물이 나오고 천장에서도 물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샤워를 이 정도에서 하겠죠. 여기 이 벽과 벽 사이에 들어가서. 그러면은 거진 물이 안 튀겨요. 설마 물이 요 위에 튀기면은 이 물이 인쪽, 안쪽으로 흘러내리게끔 이 레벨을 살짝 이렇게 줬어요. 그리고 여기까지도 물이 거진 안 튀깁니다. 튀겨도 만약에 물이 튀겼을 때도 이게 레벨이 안쪽으로 기울었기 때문에 물이 여기에 떨어지면 쭈르르 안으로 흘러내리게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바깥쪽으로 보이는 이 윈도우가 제법 크죠. 뭐 제 키로 봤을 때 이렇게 뭐 상당히 높습니다. 그죠? 뭐 제 키는 보통 일반 키입니다. 그러니까 샤워할 때 바깥쪽에서는 안 보이죠.
여기 물 내려가는 드레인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집은 타일을 여기 그 하드웨어 파는 그 홈디포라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서 아마 빌더에서 물건을 사서 install을 한 건데 좀 싼 티가 나요, 가격이. 그 이 material이 깨끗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 이 끝에 흠집도 많고, 어, 불량 타일도 많고 워낙에 많이 골라냈어요, 일을 하면서. 그리고 여기도 이 풀 타일 한 장이 여기 한 장 딱 들어가면은 그냥 한 장으로 피니시를 하면 좋은데 한 장을 꽂게 되면 약간 끝이 새요. 그래서 지그자그로 이렇게 돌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이 훨씬 많아졌죠. 여기도 돌아와서 돌아와서 또 꺾이고, 이 바깥쪽은 이렇게 또 이 한 피스 이렇게 뺐어요. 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걸 knee wall이라 그래요. Knee wall. 이 집은 타일은 화이트이면서 grout line, grout line은 흑색입니다. 그래가지고 어, grout 치는데 많이 힘들었어요. 너무 시커하기 때문에 닦아도 닦아도 묻어나오고 또 조금이라도 흠집이 있으면 다 표시가 나요. 뭐 이런 타일은 이 white grout을 치게 되면은 별로 표시가 안 나는데 화이트 타일에 흑색 라인을 치다 보니까 아주 많이 힘들었습니다. 예, 바닥도 흑색 grout이에요. 어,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좀 봐주시고, 그, 아마 한국도 미국 스타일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어, 미국의 시스템 좋은 것은 또 한국에서 많이 따라가더라고요. 아마 이런 샤워 부스도 한국에서 이용하지, 이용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뭐 내 집을 짓게 되면은 뭐 이런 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자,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케이원이었습니다.
이 바닥은 장판입니다.